안녕하세요, 롤저씨예요. 아, 영상 게시일로부터 대략 일주일 후인 유월 이십사일 한국 서버에 영혼의 신전 칠십 레벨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육십오 레벨과는 패턴도 조금 달라지고 난이도가 더 올라간 칠십 레벨 영혼의 신전을 빠르고 쉽게 클리어하기 위한 준비물을 알아볼게요. 업데이트 당일인 수요일에 잡을 수 있는 스킬라는 환생 제시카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환생 제시카는 시즈 모드를 통해 스킬라의 사거리 밖에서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하고 턴 언데드로 스킬라의 버프를 지울 수도 있어서 좋은 캐릭터입니다. 스킬라에서만 사용한다면 삼성 환생 제시카에 룬과 유대만 투자해줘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차원 모으기나 란드비디의 장미 등의 액세서리도 준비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육십오 스킬라와 동일하게 쫄 처리와 촉수탱을 위한 최옷 쉐리가 필요합니다. 스킬라 다음날 잡을 발키리를 위해선 리스틸이 필요합니다. 정석으로 잡기 위해선 육십오 레벨 발키리처럼 조합을 맞춰야 되고 일정 이상의 스펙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성 이상 리스틸이 있으면 매우 쉽게 발키리를 잡을 수 있으며 사성이어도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칠십 레벨 리바이엘을 위해선 소환수가 있으면 편합니다. 패턴이 육십오 레벨 리바이엘과 크게 변하지 않으며 가장 어렵고 중요한 랜덤 힐 반전 디버프를 딜러 대신 받아줄 소환수가 있다면 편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필요와 상황에 따라 보젤, 라나, 리아나, 리파니 등의 캐릭터에 룬스톤을 투자하시면 됩니다. 칠십 레벨 피닉스를 클리어하기 위해선 클라렛이 있으면 좋습니다. 아, 육십오 레벨 피닉스처럼 디버프 이중첩에서 버텨줄 탱커와 에린의 스펙이 필수이며 탱커는 보통 레딘, 란디우스, 발가스 등이 사용됩니다. 클라렛은 오성 이상을 추천하며 같이 쫄 처리를 해줄 레온도 필요합니다. 영겁의 신전 중 가장 어려우며 랜덤성이 심해서 시계도 거의 필수입니다. 이상 칠십 레벨 영겁의 신전을 클리어하기 위해 미리 준비하면 좋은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공략은 업데이트 후 영상을 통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